저출산 고령화로 일손 부족 현상이 심각해지자 정부가 내년 역대 최대 규모인 십육만 오천 명의 외국 인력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는 음식점과 호텔에서도 외국인 근로자를 쓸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우리 청년들 일자리까지 뺏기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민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송파구에서 고깃집을 운영하는 이규태 씨. 코로나는 풀렸지만 고된 업종인 식당 일을 기피하는 이들이 많아지며 일할 사람을 구하지 못해 고민이 큽니다.
중국 교포들이 창업을 하든지 간병인 직종으로 많이 유입돼 버려가지고 실제로 일하는 사람이 거의 별로 없어요. 외국인 노동자라도 이제 주방 같은 데 설거지는 반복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아마 숨통이 좀 트일 겁니다.
이처럼 식당 등의 극심한 구인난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가 해외 동포만 취업이 가능했던 음식, 숙박 서비스 업종에도 비전문 취업 비자를 가진 외국인 근로자를 쓸 수 있도록 규제를 풀기로 했습니다. 또 내년에 외국 인력 도입 규모도 이천사 년 고용허가제 시행 이후 역대 최대 규모로 늘려 고질적인 인력난을 겪고 있는 제조, 건설업 현장의 숨통도 트여줍니다.
내년 쿼터를 십육만 오천 명까지 늘리고 음식점업 등 인력난 심화업종에 대해 관계부처와 협업을 통해 외국 인력 활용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외국 인력 규모는 삼 년 새 세 배나 늘어나게 되는 셈. 외국인 근로자가 급격히 몰려오는 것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청년층 취업난에 대한 정책적 대안 없이 외국 인력으로만 빈 일자리를 채우게 된다면 내국인을 뽑을 수 있는 일자리도 외국인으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실제 고용허가제 외국인의 구십 퍼센트가 쏠려있는 제조업 분야의 경우 외국인의 고용보험 가입은 늘고 있지만 내국인은 두 달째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 고용허가제 티오를 확대한 것은 중소기업의 인력난 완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외국인 고용이 내국인 고용을 대체하지 않도록 정책적으로 세밀하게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중소기업의 외국 인력에 대한 의존도가 심해질 경우 인건비를 아끼기 위한 비용 경쟁이 커질 수 있는 만큼 근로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도 병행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